안녕하세요. 별보는 이브입니다. 오늘은 인도 점성학에만 특별히 존재하는 개념인 Yoni Animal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각 동물마다 특성이나 본성, 연애 스타일 등이 달라서 자신이 어떤 동물에 해당하는지를 찾아보고 또 그 본성과 특징에 대해 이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Yoni Animal은 어떻게 찾아야 되는 걸까요? 우선 제가 하단에 첨부해 놓은 사이트를 들어가시면 되는데요. 자, 넘어가서 이제 생년월일 정보를 입력하게 되면은 아래 쭉 이제 굉장히 많은 차트들이 나오는데요. 조금 내리시다 보면은 이렇게 화면에서 보이는 것과 같이 차트가 나올 거예요. 이 차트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것은 이제 선이라고 되어 있는 이제 태양과 moon이라고 되어 있는 달인데요. 이 두 가지가 이제 여러분들의 영혼의 동물에 대해서 말을 해주게 됩니다. Yoni Animal의 경우 차트 내 이제 자신의 달이 어떤 나카샤트라에 위치해 있는지를 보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 달이 처녀자리 하스타 나카샤트라에 위치할 경우에 자신의 본성을 가장 잘 드러내는 동물은 버팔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간혹 이제 어떤 서적에서는 여성의 경우 달의 나카샤를 기준으로 봐야 하고 남성의 경우엔 태양의 나카샤트라를 기준으로 봐야 한다고도 하는데요. 이제 남성분이실 경우 본인의 달이 처녀자리 하스타에 위치해 있고 태양이 양자리 바라니에 위치해 있을 경우 영혼의 동물이 버팔로와 코끼리가 됩니다. 여성분도 태양과 달을 기준으로 보시는 게 좋은데요. 좀 더 전통적인 성별의 역할이 강했던 고대의 경우 이런 해석이 가능하나 요즘은 젠더의 경계가 허물어지고 있어서 여성분들도 남성의 에너지를 드러내고 또 남성분들도 여성의 에너지를 이제 표현하게 되면서 자유롭게 자신의 본성을 이제 드러내기 때문이죠. 다만 이제 남성분들의 경우 잠자리나 친근한 관계, 연인이나 배우자, 가족들에게 달의 특성을 드러내는 경우가 좀 더 많고요. 여성분들의 경우 사회생활이나 경제생활, 직업을 택할 때 이런 태양의 특성이 좀 더 드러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차트 내에 태양 또는 달에 Aswini나 Shatabisha 나카샤트라를 갖고 계신 분들은 말이 영혼의 동물이 됩니다. 우선 이 말을 영혼의 <laughs> 동물로 갖고 계신 남성분들의 경우엔 성욕이 굉장히 왕성하고 어, 그 부분도 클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그래서 한번 이들과 잠자리를 하게 되면 잊지 못할 황홀감을 경험하게 돼서 남성분들의 경우 특히 이 Yoni Animal을 갖고 있다면 여성분들에게 큰 노력 없이 인기를 얻게 됩니다. 그 특유의 여유로움이라고 하죠. 그런 매력이 이제 이성분들에게 크게 어필이 되게 되는데요. 말은 그 빠른 스피드와 정력으로 유명해진 동물이잖아요. 그래서 몸매가 슬림하고 키가 크거나 비율이 좋아 보이는 등 이제 외적으로 특히 몸매와 같은 부분에서 타고난 부분들이 있고 또 질병에 걸려도 쉽게 회복이 되는 등 건강적으로도 강한 회복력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도 이제 이 말을 영혼의 동물로 갖고 계신 분들 중에 모델이나 배우분들이 많으세요.
인내심이 조금 약한 것이 흠인데 여러분들은 빠른 결과와 피드백이 없다면 쉽게 질리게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일단 한번 마음을 정한 건 열정 있게 밀어붙이기 때문에 바로바로 피드백이 안 오면 금방 다른, 다른 프로젝트로 넘어가게 됩니다. 내면에 강한 에너지를 방출해내야 되기 때문에 대부분 활동성이 강하고 외향적인 성향을 지닌 사람들이 많고요. 내성적인 성격이라 하더라도 자신의 필요에 의해서 외향적인 면을 드러내고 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말은 경마에 쓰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이들은 자신의 재능과 능력을 알아보고 자신에게 이제 시간이나 돈을 투자함으로써 이제 이, 어, 여러분들을 성공시켜 줌으로써 또 이제 이득을 얻는 사람들이 주변에 생기게 됩니다. 차트 내 태양 또는 달에 아드라나 물라 나카샤트라를 갖고 계신 분들은 개가 영혼의 동물이 됩니다. 강아지의 특성을 이해해보면 쉬운데요. 강아지는 인간과 가장 친한 동물이잖아요. 그래서 특유의 충성심과 조건 없는 사랑으로 아주 오래전부터 인간들에게 큰 사랑을 받아왔고 지금까지도 애완동물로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렸을 때부터 사람들로부터 관심과 주목을 쉽게 받으면서 자라왔고 자신에게 주는 사랑을 배로 갚기 위해 처음부터 깊은 충성심을 보이게 되는데요. 쉽게 버려지거나 거절당하는 아픈 기억을 어린 시절부터 겪게 되면서 이로 인해서 배신과 거절에 대한 두려움을 갖게 되고 이런 부분은 때때로 이제 연애에 있어서 불안정 애착형을 보이거나 아니면 굉장히 집착하고 소유욕을 드러내고 의심을 하는 등의 태도로 나타나게 돼요. 또 이제 굉장히 반항적인 성향을 갖고 있기도 하고요. 단순히 사랑뿐만 아니라 우정에서도 자신에게 얼마나 충성할 수 있는지를 시험하고 이후 완전히 마음을 내주게 되는데 이들은 일종의 테스트 기간을 거친 후에 완벽히 그 사람이 내 사람이다 싶으면 그때 이제 온 마음을 다해 헌신하고 조건 없는 사랑을 보여주게 됩니다. 에너지가 강한 동물이 강아지고 또 관심을 늘 요구하면서 관심을 늘 요구하기 때문에 이제 자기 파트너에게도 계속해서 이제 관심을 원하게 돼요. 또 이들은 건강한 몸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제 또 산책해주는 게 강아지는 필요하잖아요. 그런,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도 집에만 있는 것보다 계속해서 이제 밖으로 나가고 공기를 마시는 게 여러분들 몸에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이제 여러, 어, 여러분들, 이런 사람들에게 이제 강아지가 요니 동물인 사람들한테 지속적인 관심을 보이지 않으면 이들은 금세 시들시들해지고, 해지게 되고요. 다만 이제 옆에 있는 사람들은 이들로 인해서 <laughs> 왠지 모르게 기가 빨린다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천진난만하고 발랄한 면이 있지만 이리저리 사고치고 다니는 개처럼 이들은 자기들이 늘 문제를 이제 먼저 만드는 편이에요. 어, 아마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더 잘 알 거라서 길게 언급은 안 하겠지만 외부에서 오는 문제라기보다는 자기들이 항상 만들어내는 문제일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차트 내 태양 또는 달에 풀나바수나 Ashlesha 나카샤트라가 위치하신 분들은 고양이를 영혼의 동물로 갖게 됩니다. 고양이도 강아지와 마찬가지로 애완동물로 익히 알려져 있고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오래전부터 받아온 동물이죠. 이들도 개과처럼 마음을 완전히 내어주기 전에 사람들의 진실성과 충성심을 시험하게 되는데요. 어, 예를 들어 이제 강아지 Yoni animal과 비교를 해볼게요. Ardra와 Mula의 경우 다소 금사빠인 경향도 있고요. 이미 마음을 내어주기 전에 한번 가볍게 테스트를 하는 정도예요. 그래서 이미 이 사람들이 테스트를 시작했다면 이미 좋아하게 됐다는 뜻이어서 그 정도로 이 사람들의 마음을 얻기는 의외로 쉬운데요. 고양이과는 그거랑은 좀 달라요. 마음을 내어주어도 계속해서 그 사람을 시험에 들게 하고 자신의 사-, 관심과 사랑을 얻게끔 유도하는데요. 절대 공짜로 자신의 애정을 그냥 주진 않습니다. 특히 여성분들의 경우 귀엽고 예쁘장한 외모를 갖고 계신 분들이 많아서 이제 다소 귀엽고 섹시하거나 여성스러운 스타일을 선호하게 되는데, 이런 여성스러운 겉모습만 보고 다가왔다가 이들의 강한 내면에, 강하고 도도한 내면에 굉장히 당황하게 됩니다. 스킨십을 굉장히 좋아하는 개과의 경우와 달리 이들은 완전히 마음을 내어준 사람에 한해서만 환영을 하게 되고요. 자신만의 확실한 영역과 바운더리가 있는 사람들이라서 선을 넘는 것도 굉장히 민감해하고 또 주변 환경, 주변 사람들한테도 영향을 의외로 이제 쉽게 받는 사람들이라 그런 부분도 굉장히 예민하게, 어, 여기는 사람들입니다. 고양이는 굉장히 위생적인 동물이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도 굉장히 자신의 위생과, 어, 주변의 위생 이런 것들을 <laughs> 굉장히 신경 쓰시는 분들입니다. 청결한 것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고, 만약에 자신의 주변에 정리정돈이 잘 안 된다고 하거나 아니면은 자신의 위생을 잘, 어, 청결하게 하지 않을, 않을 경우에는 정신적으로 힘든 시기에 있거나 좀, 음, 어, 그럴 확률이 있어요. 그래서 이분들은 굉장히 위생적인 사람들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인도에서 소라는 동물은 신성시되는 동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소를 Yoni animal로 갖고 있는 사람들은 자신의 신분과 상관없이 굉장히 하이 클래스로 행동하고 어떤 자리에서든 교양 있게 행동하려고 하는데요. 소는 못 쓰는 부위가 없을 정도로 육신의 거의 모든 부분이 인간들의 식탁에 오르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자비롭고 쓰임새가 많다는 인상을 주게 됩니다. 좀 더 이해가 쉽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굉장히 능력이 많고 또, 어, 자신의 능력보다 과대평가돼서 이제, 어, 자신의 능력보다 과대평가되어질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요. 굉장히 순수하고 여린 마음씨를 갖고 있지만 낮은 자존감 또는 지극히 자비로운 성향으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에게 쉽게 이용을 당할 수 있어요. 어, 이 사람들의 경우 사람들을 순수한 마음으로 믿거든요. 자신에게 이제 나쁜 의도나 거짓된 의도가 있을 거라고 굳이 이렇게 의심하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에게 쉽게 이용을 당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능력과 가치를 깨닫고 자신이 갖고 있는 풍부한 자원을 오직 가치 있는 사람들에게만 나눠주는 게 중요합니다. 나에게 정말 필요한 대접, 존중을 해주는 사람들에게만 나의 능력과 가치를 베푸는 게 정말 중요해요. 안 그러면 소처럼 이용당하고 얻는 것 없이 버려질 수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들은 외부에서 자원을 찾을 필요가 없고요. 여러분들 내, 내면에, 주변에 이미 모두 갖고 있습니다. 나의 가치와 능력을 인정해주는 알맞은 환경에 놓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여성분들의 경우 굉장히 강한 성적 어필을 드러내게 되고 또, 어, 이런 성적 어필로 특유의 이득, 물질적 이득을 얻게 되기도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자세한 설명이 들어가야 하는데 유튜브에서 다루기에는 조금 <laughs> 적합하지 않은 것 같아서 이 정도의 언급만 하도록 하겠습니다.